네, 앞으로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모모랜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모모랜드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진행할 텐데요. 중앙에, 중앙 센터가 여기, 네, 파란색 스티커 있는 쪽, 네, 맞춰주시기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정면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왼쪽 한번 봐주세요. 왼쪽. 아, 네, 플래시 세례가 대단하네요. 네, 정면 한 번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인터뷰 간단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상큼돌이라는 애칭이 정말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올해 아이돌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네, 저희 모모랜드가 이렇게 올해의 아이돌로 선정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올해의 아이돌로 선정된 만큼 더 열심히 해서 남은 올해도 좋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뿜뿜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이억 뷰가 넘었어요. 그리고 이어서 뱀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신데요. 특히 해외에서 모모랜드의 커버 댄스 많이들 따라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저희 모모랜드가 일단 커버 댄스가 되게 많았는데요. 그 커버 댄스가 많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저희가 따라하기 쉬운 안무와 되게 흥을 돋굴 수 있는 요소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해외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저희가 신나는 K-Pop이다 보니까 그 신나는 요소가 해외 팬들에게 잘 적용되지 않았나 싶고, 또 저희 많은 멤버들이 해외 외국어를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좋아해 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우, 말씀도 너무 잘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이공일팔 올해 브랜드 대상 파이팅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공일팔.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이동하실게요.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감사합니다.